백이십일 번 양수 a와 실수 x에 대해서 이 조건을 만족할 때 a의 이엑스제곱 빼기 a의 마이너스 이엑스제곱 값을 구하는 거지. 일단 첫 번째 보면 a의 x제곱에 a 마이너스 x제곱이고 분자를 정리하면 이렇게 만들 수 있겠지. A의 이엑스제곱 a의 마이너스 이엑스제곱. 그래서 정리가 돼서 이쪽 부분은 이렇게 되겠죠. A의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일 플러스 a의 마이너스 이엑스제곱. 그리고 이 부분도 정리를 해보면 a의 x제곱 a의 마이너스 x제곱 x제곱 a의 마이너스 x제곱에 a의 이엑스제곱 플러스 일에 a 마이너스 x제곱이 되니까 정리하면 또 a의 이엑스제곱 플러스 일 플러스 a의 마이너스 이엑스제곱 이게 십이인 거지. 그러면 a의 이엑스제곱을 뭐 k라고 생각하면 k 플러스 k분의 일이 두 개 있는 상황이고 이게 십이잖아. 그러면 k 플러스 k분의 일이 육인데 우리는 k 마이너스 k분의 일의 값을 구해야 돼. 그러면 k 마이너스 k분의 일의 제곱은 k 플러스 k분의 일의 제곱에서 사를 뺀 거니까 삼십육에 삼십이가 되겠지. 그러면 k 마이너스 k분의 일은 루트 삼십이 어, 사 루트 이가 뿔마가 되는데 a의 x제곱 일보다 크기 때문에 a의 x제곱이 일보다 크면 a의 이엑스제곱도 일보다 크고 그러면 a의 마이너스 이엑스제곱은 영에서 일 사이니까 양수가 돼야 되니까 이 플러스 사 루트 이가 되겠지.